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뭐 돼버린다고?
이게 안 보여, 거의?
화산.
화산?
はい、どうぞ。
우와.
사람들이 안 가는 곳이니까 이런 광경을 진짜 여기서밖에 못 볼 것 같아.
그지?
ぜひ、summer time come back。
제히? 아, 해발 천이백 미터? 홋카이도에서 제일 높은 료칸입니다. 우와, 이게 노천탕입니다, 여기. 사시미 나왔습니다. 음! 내가 볼 땐 오늘 하이라이트였어. 여행의 묘미란 예상할 수 없어. 오늘은 홋카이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료칸. 저희가 해발 천이백팔십 미터? 료온카쿠에서 시작해서 눈 위에서 신는 신발인 스노우슈를 신고 두 시간 정도 트레킹을 하고 올 예정입니다. 이 산 이름이 대설산 국립공원? 이름도 대설산이야.
와우.
눈이 한 오 미터는 쌓였겠다. 우와.
음, 프리.
프리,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우와. 와. 해발 천이백 미터? 홋카이도에서 제일 높은 료칸입니다. 트레킹?
トレッキング。
아, 아, はいはいはいはい。
あー、オッケー。山。
山。
はい。これが滝。
滝、あ
はい。どっちがいいですか？
산 갈래?
山。
山。
はい。
あ、オッケー。オッケー。
<laughs>
はい。はい。
はい。
それ
どうしますか？にじゅうろく。はい。はい。
이렇게 스노우슈즈를 신었습니다. 출발하려는데 갑자기 눈이 펑펑 옵니다. 그냥 정말 길 없는 곳을 막 가네? 어.
十勝岳。はい。
도카츠다케.
はい。
아, 여기가 이름도 대설산입니다. 큰 눈이 오는 산이라는 뜻으로 그만큼 눈이 많이 오는 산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눈들이 삼 미터 정도 쌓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나무들이 저렇게 다 파묻혀 있어요. 이렇게 나무가 밑에 파묻혀 있습니다. 진짜 눈으로 둘러싸였습니다.
せんさんびゃくメートル。
아, 천삼백.
はいはい はいはい。
아, 아, 여기가
아, 천삼백.
そうそう。
천삼백. 아.
얘가 딱 천삼백 미터 기준이어서 얘가 마지막 이제 큰 나무고, 그래서 요 밑에는 큰 나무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위로부터는 이제 작은 나무들만 있다고 해요. 와, 이거 그야말로 다큐멘터리네. 이 중간에 있는 파인들은 원래 온센이 지나가는 강이라고 합니다. 온도는 한 이십삼 도 정도 돼서 현재는 얼어붙은 상태예요.
여기 아무도 안 밟은 눈을 지나가십니다. <gasps> 대박이다. 이야, 삼십 분밖에 안 건 거, 안 걸은 것 같은데 벌써 힘듭니다.
化け物岩。モンスターロック。 <laughs>
아, 그렇다. 생각치어나도 괴물처럼 생겼다. 어. 오, 저렇게 혼자 스키를 타냐? 안 무서운가? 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체력 고갈. 땀이 난다, 땀이 나. 윤슬? 어.
ゴール。
와, 그래, 우.
お疲れ様。
우와. <laughs>
화산.
화산?
눈이나 이렇게 very hot.
그니까. 어.
あ。
온센 데스와 온센.
はい、温泉です。
아니, 눈밭에서 커피라니.
はい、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와, 음.
はい。
와.
<laughs> これはチョコレート。
아, 초콜릿
아, 초콜릿.
はい、チョコレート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これ、ホワイトチョコレート。
어, 이거 진짜 맛있다고 한국에서 소문난 거.
어. 어.
음!
ええー。
おいしいです.
음, 오이시.
<laughs>
<laughs>
커피에 초콜릿에, 와.
나도 초콜릿 들고 왔는데.
うん。
야, 초콜릿도.
うん。
음, 음, 음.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와, 와, 근데 이게 오히려 구름이 많으니까 하늘까지 새하얗네.
어, 어, 좋아. 어, 그렇네. 그냥 온통 생각하는 거네.
어, <laughs> 그니까.
구름까지.
야마스네니
うん。
山を数年に乗りましたか。
凌雲閣。
료가쿠,
어?
ボン。
아, 본?
生まれた。
아,
<laughs> 凌雲閣 my house。
아, 어?
어?
Three、third、third。
Three, 아, grandfather,
そう。
아,
father, father.
Grandma、そうそうそうそう。
아, 사장님이셨네, 사장님.
아, Autumn?
Autumn、red、 yellow、 green、 top snow。
어. 아, summer.
아,
うん、そう。ちょうど真ん中が red、 green、 yellow。
아, 이 white.
で、上、上が
Snow.
Snow.
어, 어, 겨울에, 아니, 여름에 눈이 안 녹나 봐.
오. 그러니까 너무 높아서.
어.
오.
ぜひ、
어.
제히.
summer time come back。
아, summer time, summer time, summer time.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와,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뭐- 돼버린다고?
이게 안 보여, 거의?
아니, 이 떨어지는 게 우박같이 떨어지는데? 얼굴이 <laughs> 너무 아파.
아니도 없고 옷이 못 겠다. 료가쿠와 나이데스.
見えないですね。
오!
ホワイトアウト。
真っ白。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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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와, 길을 다 기억하신다. 이게 새하얀 눈밖에 없는데.
어.
유키 이타다키마스 다이조부?
オッケー。
오케이.
어, 오케이?
아, 또 오케이. 이타다키마스.
어때? 맛있어?
엄청 차.
<laughs>
근데 엄청 시원해. 먹어볼래요?
어. 이타다키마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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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차가워.
어. 생각보다 눈이 맛있습니다. <laughs>
美味しいです。
오이시, 오이시.
Next time シロップに。
시럽.
아.
다음엔 시럽으로 빙수해 먹기.
귀여워. 우와. 우와.
서바이벌, 서바이벌.
頑張って頑張って。
벌써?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힘들다. 어, 사람들이 안 가는 곳이니까 이런 광경을 진짜 여기서밖에 못 볼 것 같아요.
그지? 맞아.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느낌?
어.
가이드 없이는 금물.
아, 진짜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눈이 와도 좋습니다. <laughs>
<laughs> 눈이 와도 그 매력이 있어.
어.
그지?
야, 못 볼 것 같아. 눈 오는 이런 광경을.
그치, 진짜. 좀 겨울이랑 좀 친해졌어?
아, 조금.
조금 친해졌어?
어.
<laughs>
Rabbit eat.
아, Rabbit.
Rabbit eat.
아,
토끼가 갉아먹었대. 신기하다.
그니까.
えっと strong wind。
Strong.
아, 어.
ほら、すべて all tree。
Strong.
그렇네. 바람이 세니까 한쪽 면이
어.
はい。
없어.
일본어로 감탄을 하고 싶지만 아는 일본 말이 없다.
北海道ヒグマ、クマ、Bear。
히그마? 아, 곰이 있네.
그래, 곰이 있어요. 어, 쿠마. 아,
今 sleeping。
어, これは今ありますか？
아,
え
これは다ありますか？
ないです。
ないです。
아,
아, 여긴 그러면 다행히 없다.
어. 진짜 친절하고 모든 걸 다 맞춰주고.
어. 어. 그러니까 설마 어떻게든 해주시려고 계속 얘기해.
<laughs> 그러니까 번역기도 안 되는데.
어.
아,
그리고 다 들고 가셨어.
그니까 또 오고 싶다 여기는. 아, 진짜 좋다 진짜.
완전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모형카프 오시면 꼭 눈밭에서 굴러보시길.
꼭. 어.
그야말로 극도의 도파민 아닐까?
그치, 엄청 도파민 뿜뿜하지.
응.
はいよ。
음.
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류온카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일본식 방이고요. 이불 깔려져 있고 view가 미쳤어요. 와. 와. 티비도 있고 넓다.
그러니까.
음. 어, 세면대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가볍게 양치할 수 있나 봐.
또 유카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나 카레우동 먹어봐야지. 아, 자꾸 또 우동이야? 딴 거 먹어봐야지.
<laughs> 정말 딱 밥이랑 카레만.
응.
와, 눈 진짜 예쁘게 온다. 이거 아까 밖에서 볼 때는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예쁘네.
그니까.
좋다.
처음 먹어본 맛이야. 겁나 걸쭉하면서도 약간 향신료가 씹히는 느낌이랄까?
어, 약간 후추, 통후추 먹는 느낌이지?
어, 그런 게 뭔가 씹히는 느낌이야. 그죠?
음. 아무도 없다. 우와. 와, 이게 노천탕입니다, 여기. 이렇게 눈 오는데 눈 맞으면서 노천입니다. 더위를 좀 지지고 가겠습니다. 사장님이 요걸 드시더라고요. 홋카이도 특산품인가 봐. 여기 북해도라고 써있어요. 탄산인데 약간 밀키스 맛입니다. 한국에서 맛있다고 유명한 초코바래요. 이게 매점에도 딱 하나 남아있더라고요. 맛있긴 한가 봐요. 음, 오레오를 초코 코팅한 맛. 당 충전하기 딱인 맛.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호지차 정수기에서 차가 나옵니다. 음, 사시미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마 스키야키를 끓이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이거 관자인가 봐. 어, 너무 맛있겠다.
뭐지?
음,
약간 해파리 같은데?
진짜 맛있어. 달다 달아. 이번엔 연어. 음. 와, 참치 두꺼운 거 봐.
참치야. 음.
음. 참치 하나 더. 음. 맛있다. 연어. 음.
아, 회는 언제 나올까?
고등어인가? 삼치? 음.
음, 아.
생선 진짜 맛있어.
그래요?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로. 거의 버터 수준이야. 스르륵 녹아. 후라노 와인, 화이트 와인 시켰습니다. 그리고 남아비르 먹어볼게요.
음.
사실 와인 잘 모르지만 나쁘지 않아.
음.
맛있어? 맥주?
약간 과일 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먹어볼까?
음. 난 관자 한 병 있겠네. 두 병이네.
음, 향 되게 특이하다.
그지?
맛있는데? 맥주?
약간 그 과일 맥주 같아.
음, 약간 그 블랑 같은 느낌.
음.
이번에 나온 건 새우랑 단호박, 감자.
감자. 음.
양이 엄청 많진 않은데?
그러니까 양이 좀 작아.
음, 아직 간에 기별도 안 가고. 너무 빨리 먹나?
너무 배고팠어.
음, 먹는 건가?
음, 고기를 좀 뒤집어야 돼. 줄게. 너도 회, 너도 회 좋아하니까.
괜찮아?
인심 썼다.
응.
싫어? 싫음 말고. 싫으면 다시 줘.
아니 좋은데.
음.
어, 와, 와사비 좀만 주세요.
음.
너무 두꺼워서 좋아.
음. 음, 고기가.
뭔가 엄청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음.
응? 맛있는데 뭔가 약간 육개장 같으면서도 우동 국물 같으면서도 자질구레한 게 없고 핵심만 딱딱딱 나오고 끝이네.
음. 음. 음.
회, 고기, 생선구이 딱.
음.
오늘이 아쉽다. 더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볼 땐 오늘 한 스노우 슈 투어가 하이라이트였어.
아, 아, 인정.
이번 여행에. 우리 료카쿠 고민했잖아, 마지막에. 온천이 안 열 수도 있고 슈 투어를 어차피 우린 비에이에서 할 거기 때문에 굳이 료카쿠에서 해야 될까 아무도 안 가는데 그래서 이걸 갈까 가지 말까 했는데 하이라이트였다.
아, 맞아. 맞아.
사장님 너무 좋았어.
아, 진짜.
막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려고 어떻게든 막 스키 폴대로 저어가면서 너무 친절하셨어.
맞아. 맞아. 오, 이렇게 그려가면서, 어. 진짜 마음에 들어.
여행의 묘미란 예상할 수 없어.
무조건 해야 돼, 근데. 좀 귀찮고 해야 돼.
조식 먹으러 갑시다. 김 빳빳하다, 김이.
음.
응? 김 조각 맛. 좀 달다, 김이.
음. 내 스타일.
응, 떠납니다. 안녕. 와, 눈 온다.
우와. 아, 근데 여기 이렇게 가야 돼? 지금 눈 더 많이 와서 더 좋은데?
가기 싫지? 자, 루피 갑니다. 어?
어? 에, 오, 오!
어? 도둑 났어.
어?
어? 어? 잘 만들어졌는데?
어?
어?
어? 유일하게 성공했는데?
아, こんにちは。
はい、バイバイ。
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